아빠 잘 생겼어. 엄마 예뻐. <clears throat> 아빠, 영화 스물 알지? 응? 그 감독이 옛날에 독립영화를 찍으려고 하는데 돈이 없었대. 그래서 포기하려고 하는데 그 감독님 아버지가 2천만 원을 빌려줘서 지금은 영화 찍고 인정받아서 막 TV에도 나와. 부모의 지원과 믿음과 신뢰가 한 인간을 만들어내잖아. 어때? 감동적이지? 하, 아니, 응? 아들이 뭐 좀 해보겠다는데 이 집은 아들이 둘도 아니고 하나 있구만. 아예 하지를 말라니. 예? 아니, 애 키우는 입장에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? 응? 아니, 그리고 저 딸내미는 어학연수도 보내줬잖아. 아, 왜 차별해? 어? 아니, 딴 집은 아들이 우대받는데 왜 이 집은 딸내미가 우대를 받지? 왜 시대를 앞서가? 앞서가지 마. 밥 안 먹어?